안녕하십니까. 해방동의 우리 형님, 그래 동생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우리 해방일지 죽지 않았습니다. Money comes when you smile. 웃으면 돈이 옵니다. 최근에 웃을 일이 없었던 누군가에게 웃음을 통해 행복을 주려는 웃통행님이 아니고 웃통행남입니다. 파이어족, 노동으로부터 해방되자. 소새끼를 더 이상 끌지 않아도 될 만큼 내가 이제 경제적 자유를 이루자. 돈이 돈을 벌게 하고 내 김장독이 노동소득을 능가하게자. 뭐 그 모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김장떡 몸매법이라고 해가지고 buy the dip, buy the dip 수량을 모아가다가 하락장에서는 8, 4, 8, 4 이렇게 해서 현금을 cash를 챙긴다는 거죠. 그래서 월세놀이, 뭐 꼬마 빌딩, 초고 배당주도 하고. 자, 오늘 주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엔비디아여. 과연 엔비디아가 수요일날 실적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면서 미국 주식이 아주 개박살 날 건지 상승할 건지 약간 그렇죠, 그죠? 개봉박두 이러면서 굉장히 긴장감을 갖고 있는 시장이죠. 그리고 오늘 미국 주식 해방군 편제를 공개할게요. 미국 주식 해방군, 군대라는 게 편제가 있잖아요. 정규군이 있고 게릴라군이 있고 그 다음에 예비군이 있고. 우리 구독자분께서 여러 개 아이디어를 많이 주셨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 아이디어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해봤어. 그리고 BITO 최종 9월 20일, 9월 2일까지 사면 돼. 이거 뭐 복잡한데 마침 우리 구독자분께서 도움을 많이 주셨습니다. S분. 컷오프데이는 분배 계산의 종료를 말하는 거지 그날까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배당 나길 전날까지 사면 됩니다. 이 확신에 차 있잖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배당 나길 이 9월 3일이니까 그 전까지 사면 된다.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린 지금 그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그걸 데리고 있는 거지. 근데 9월 2일까지는 가지고 있어야겠죠, 그죠? 그리고 9월 3일 레코드 할 때까지는. 그리고 그래서 정규군, 뭐 예비군, 게릴라군 이렇게 해서 좀 편제를 바꿔봤습니다. 근데 오늘 시작을 보자고요. 저 테슬라 뭐 툭하면 떨어지죠. 살짝 건들기만 뭐 떨어지고, 뭐 이게 보면은 이제 그 테슬라 그 유튜버들 그냥 딱히 테슬라 유튜버가 아니잖아 지금. 이 일론머스크가 욕설을 하고 자기 주식을 팔고 그 다음에 트럼프를 지지하면서 저는 언제 이 사람에 대한 그 어떤 그 더 이상 그걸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테슬라를 지금 살라는 사람이 있을까? 아무리 좋은 그 유튜버들이 좋은 말을 하고 그래도 찝찝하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트럼프를 묻어서, 물론 트럼프를 지지하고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지만 그 사람 말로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죠. 4년간을 경험해봤고.
그래서 뭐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지만 이번에도 뭐 한 자리 줄까? 근데 일론머스크가 너무 바쁘지 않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나 이 사람은 남 탓을 하죠. 내가 한 자리 줄게. 일론머스크, 그래? 주면 내가 하지 이랬는데 오늘 인터뷰에서 그런데 너무 바쁘지 않나? 이거 뭐 하는 일도 많고 이러면서 결국은 안 주겠다는 그런 이제 또 속내를 내비쳤죠. 안 주고도 남을 사람이고. 그래서 옛날에 서로 대치를 했지. 그리고 뭐 정치적인 그게 이제 얽매여 있으니까 뭐 이러나 저러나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야. 정치인 운명과 트럼프의 운명과 함께 테슬라 같이 가게 될 수밖에 없지. 아무리 지금 뭐 돈을 잘 벌고 화성을 가면 뭐해. 누군가 테슬라 주식을 마음 놓고 이제 사야지 하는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트럼프 뭐 정치인이 묻어버려서 꼭 트럼프라기보다도 주춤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트코인 속살, 아무래도 이제 반도체 AI 주식의 최고봉 또는 이제 최고형인인 엔비디아의 이제 실적의 발표를 앞두고 이제 익절이 들어가는 거죠. 이건 익절하고도 남죠. 익절해야 되고. 그러면 구글, 뭐 코스코 이건 다 잔잔말이고 ARM 이제 그 전체적으로 다 그죠? 지금 그죠? 이 슈퍼마이크로 AIC도 왜 그래? 이게 크게 그 분위기를 타네. 왜냐하면 엔비디아 실적이 조금 좋지 않으면 데이터 센터도 좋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럼 이 데이터 센터 이 사람이 참 공을 들여서 수냉식 물로 어떤 그 냉각시키는 그걸 해서 하는데 데이터 센터도 시원찮을 거 아니야. 그리고 데이터 센터를 한번 짓고 나면 이거 그래도 몇십 년 쓰는 거 아닌가? 하여튼 시설이란 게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지을 수 있는 사람도 많지 않을 수 있죠. 하여튼 타격을 많이 보네. 다른 거에 잔잔바리 이거는 뭐 오르고 이런 의미가 없고 사업봉 이거 내려서 올랐을 거고. 그러면은 기사를 한번 보면은 재밌어요. 모닝비즈라고 해가지고 rate cut relief. 그러니까 이제 금리 인하한다. 아, 야 하면서 이제 안도를 했죠. 근데 doused by geopolitics. Doused가 뭐야? Douse. 아, douse네. douse가 아니고.
Douse.
Douse. 뭔가 douse 하잖아, 이게. Douse.
Douse.
그러니까 그런 rate cut relief, 그러니까 금리 인하라는 그 안도감에 doused by geopolitics. 이게 지정학적인 그런 문제라는 거지. 그래서 geopolitics, 지정학적인 문제 때문에 douse 했다 이거야.
Douse.
이 이미지를 봐. 찬물을 끼얹어요, 이렇게. 찬물을 doused. 야, rate cut 하는 거 아니야? 기뻐하는데 에라씨 그냥 물을 갖다가 찬물을 끼얹어 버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좋은 일은 괜찮은데 기분 나쁘게 막 그냥 확 그냥 찬물을 확 끼얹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뭐 rate cut이라는 좋은 일, 뭐 doused by geopolitics. 이 지정학적인 문제 때문에 찬물을 끼얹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개판이 됐다 이거야.
그러면은 다음 주에 엔비디아 실적이 좋으면 뭐나 중동에 확정되면서 박살나버렸다. 그렇잖아요. 전쟁에 그렇잖아. 그러면서 그 가스값이 올라가고 그러면 모든 게 뭐 잘 안 돌아올 수 있잖아. 보세요. Optimism about looming U.S. interest cut. 그 미국의 금리 인하라는 그게 다가올 게 금리 인하에 대해서 그런 갖고 있었던 optimism. 아, 좋은 거 뭐. 야, 이제 드디어 이제 optimism 있죠. 이거 좋은 생각들. Has been tempered by. Has been tempered by 이거는 바로 뭐뭐에서 지장을 받았다. 컨트롤 받고 쫄아들다. 뭐에 대해서 nervousness over what economic data will show in the coming weeks. 특별히 sky high expectation from earnings of AI darling Nvidia. AI darling. 사랑하는 AI의 최고 주인 엔비디아의 그 earning이 특히나 하늘을 찌를 듯한 기대를 갖고 있는 이게 위험하죠. 이게 기대치를 빗나가면 죽는 거야. 그죠? 요거 되라 하고 때문에 nervousness가 있다는 거죠. 긴장하고 있다는 거죠. Evolving tension in Middle East. 그러니까 중동에 좀 텐션이 긴장되고 있잖아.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가 막 죽든가 말든가 왔다 갔다 말든가 굉장히 신경도 안 쓰죠. 근데 여기에 이제 헤즈볼라하고 새로운 이제 이슈가 생겼단 말이에요. Tempered by. 이게 something has been limited, controlled, or made less extreme. 아니 기분 좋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찬물을 끼얹는 것 같죠, 그죠? 그러니까 뭐 미국 금리 인하가 드디어 합니다. 1년이 넘게 고금리를 가다가 하면서 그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 nervousness에서 tempered, 컨트롤되고 작아지고 지장을 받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엔비디아는 뭐 이렇게 실적 발표가 있을 거고 아마 그 내부자들이 좀 아나 보지. 지금 좀 안 좋나? 안 그러면 앞으로 그 뭐야 그 앞으로 전망을 별로 안 좋게 내놨나? 그래서 엔비디아를 때려 팔았나 이거 내부 정보가 있는 거 아니야? 부정적으로 보고 저 그렇다 그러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지금 geopolitical 이슈가 있죠. 그러니까 헤즈볼라가 뭐야 도대체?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가 이겠죠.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이 있고, 레바논이 여기 있어. 이스라엘이 여기 있고. 그러니까 헤즈볼라 있죠. 헤즈볼라 애들이 여기 있어. 이스라엘을 미사일로 공격할 거라는 소문이 돌자마자 다 위에서 다 들여다보고 있죠. 이스라엘이 못 이기는 거 있죠.
여기 전세기 100대가 출제가 아예 그냥 첫타 싹쓸이 해버렸죠 지금. 이거 뭐 쏘긴 쏜다 이러는데, 아니 근데 지금 이스라엘의 헤즈볼라 같은 거 왜 갑자기 등장하는 거야? 지금 하마스하고 하고 있는데, 그죠? 실질적으로 문제가 그때 뭐 몇 년도야? 미국이 뒤에서 밀고 그 가만히 있는 팔레스타인 에어의 지역에다가 이스라엘 나라를 세워버렸지. 야, 조금 비켜봐, 우리 조금만 들어가면 여기 쪽에 좀 땅 어차피 남는 거 이스라엘 좀 세워주자. 그래서 뭐 약속을 하고 그래서, 근데 조금 있으니까 얘가 점점 점점 불어나. 나중에 되면 옆에 있는 거 전부 다 이렇게 다 쳐내고 결국 얘가 땅을 다 차지한 거야. 그래서 레바논도 쫄아들고 이렇게 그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 묵혀 있고 말이 꼴이 말이 아닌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 레바논이나 원래 여기 있던 애들을 지원하는 사람들이 이제 테러리스트가 된 거지. 이스라엘에서 보면 테러리스트지만 얘들이 볼 때는 해방군이지, 독립군. 응. 뭐 헤즈볼라가 뭐냐 그러니까 이 헤즈볼라는 그 테러 그룹, 레바논에 있는 Iranian backed terror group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란 애들이 아마 그쪽에 가자 지구에 원래 이스라엘이 갖고 있던 지구에 뭐 이해관계가 많았나 보지. 근데 그걸 다 쫓겨나면서 이제 레바논에다가, 이것도 나라잖아요. 거기다가 야 이란인데 야 우리 좀 테러 그룹을 좀 거기다가 좀 육성시켜야 되니까 헤즈볼라라는 걸 그 이름을 걸고 그쪽에서 압력하고 있었나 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가까우니까 헤즈볼라 이 근거지를 두고 툭하면 이거 이제 치는 거야 서로. 계속 1년 전에도 한번 싸웠어. 툭하면 싸워. 가까우니까 이스라엘 공격하고 이스라엘 아이언돔하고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가자 지구 뭐 그거는 밑에 있거든. 그러니까 아래 위로 나름대로 포위하는 느낌이 들잖아요. 여기. 나름대로 이제 포위하는 느낌이 들어요. 레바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있는데 완충 지역도 있고 뭐 그런데 하여튼 툭하면 싸워. 이렇게 바로 지역이 가까우니까 서로 육상 치고받을 수 있는 위치란 말이에요. 최근에 크게 붙었더라고요. 뭐 100대 뭐 뜨고 난리 났잖아. 근데 그런 텐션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갑자기 유가도 좀 올라가더라고. 근데 그 두 가지 문제, 그러니까 다음 주에 Nvidia 어닝이 어찌 될까, 또는 이게 새로 헤즈볼라하고 이스라엘 붙어버렸는데 이게 지금 얼마나 더 커질까 하는 그런 약간 불안감에 야씨 안돼 팔아보지. 익절, 다 익절하는 거지. 익절, 익절, 익절. 테슬라도 익절하겠지. 근데 문제가 그것을 받아먹고 용감하게 들어가는 사람이 없다는 거지. 나도 마찬가지. 내가 지금 실질적으로 이걸 갖다 정기군을 키우고 있으니까 만약에 이렇게 떨어지면은 줍줍해야 되는 거 맞아. 근데 지금 줍줍할 용기가 안 나. 왜냐면 어디만큼 굴러갈지 모르니까. 그리고 얘 그 일론머스크에 대한 믿음이 사라졌어. 일종의. 아니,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믿음이 있지. 근데 내가 수익을 보지도 않았고 내가 던졌을 때 멍청한 놈이 그걸 테슬라 받아 먹어야 되는데 누가 받아 먹겠냐 이 생각 딱 드니까 별로 지금은 줍줍하고 생각이 안 들어. 그리고 다른 애들이 잘하고 있어. 자, 그렇고 주제가 여기죠. 그래서 드디어 엔비디아, 그러니까 엔비디아 다음 주 수요일 날 이게 이제 어닝 발표가 있는데 이게 지금 아주 모든 사람들이 눈을 기울이고 있어요. 여기서 잠깐 삐끗하면은 이제 폭락이 들어가겠죠. 왜냐하면은 엔비디아는 5년치를 봐. 여기야, 세상에. 완전히 중세 그 탑 꼭대기 위로 가 있잖아. 여기서 그냥 꼬꾸라져도 이상하지 않는 거지. 여기서 던져야 될 거 아닌가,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여기서 땅에 어머나 하면서 여기 들어간 애들, 여기 들어간 애들, 여기 다 익절할 것 같은데. 그러면 겁나갈 것 같은데. 겁나게. 도대체 무슨 힘으로 올라갔을까? 어? 여기 거의 뭐 정고점 다 달았어. 이거. 겁도 없이. 너무 잘 나가. 이거 뭐 삼봉 아니야? 하나, 둘, 셋. 이거. 아, 모르겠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여기서 투자한 사람은 지금 들어갈 사람 있을까? 왜? 아, 여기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그리고 미국 주식 해방군 편제를 한번 공개하면은 솔직히 이제 정규군, 그러니까 내가 한 <clears throat> 뭐 한 10만 불, 10만 불 정도 있다 칩시다. 10만 불. 뭐 10,000불만 있는 사람 10,000불만 있는 거고. 그러면 정규군을 얘기한 거냐, 테슬라. 그러니까 내가 하나 주워 모으는 거죠. 내가 비토도 생각 중이야. 근데 뭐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하나 그룹에, 그러니까 하나, 그러니까 기업이라고 하면은 테슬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지금 여러 가지 여러 이제 테슬라 똥 밟은 생각이 들거든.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한 10만 대군이면 여기 한 5만 정도 하고, 예비군에 한 3만, 여기에 게릴라 한 2만 이렇게 해서 고루고루 해놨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정규군. 그러니까 내가 미래를 보고 계속해서 주워 모으는 거. 예를 들어서 뭐 QQQ 될 수 있고 TQQQ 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는 정규군을 하기엔 너무 그렇죠. 변동성이 심한 레버리지 하면 절대 안 돼. 근데 이건 10배수잖아. 근데 3년째 정규군을 가지고 대치 중이었어요. 근데 땅 1m도 전진 못하고 아직 20m, 마이너스 20%야. 퇴각해 있어, 이게. 3년 동안 전쟁을 치렀는데. 근데 문제가 나스닥 마이너스 3% 핵폭탄 17방 맞고 27만 명이 몰살됐어. 원래 30만 명이었으니까 30만 대군이. 제일 그 많을 때가. 이 멍청한 짓을 했죠. 3년 동안의 시간을 버렸고, 그리고 한 곳에 정규군의 모든 30만 명을 배치하는 바람에 거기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 핵폭탄 10방 떨어지니까 27만 명이 몰살됐.
아주 바보 같은 생각이지. 돈생경사입니다. 나스닥은 파는 게 아닙니다. 헛소리를 지껄이는 놈들한테 따라서 나도 그래 됐다. 그래서 나는 이게 좋게만 얘기하지 않잖아. 그 나는 지금 실패한 담을 실패한 거를 일기로 공유하고 있는 거야. 내 반대로 하면 돼. 그래서 최근에 군대를 재편성해서 상당한 정규군을 후방에 보냈어. 즉 예비군을 편성해서 월 배당으로 군량미라도 생산하게 만들자. 군량미. 아니 뭐 한 달 먹으면 군량미라도 만들어야 전방에 정규군한테도 쌀까마다 보내주지. 여기에 도로로 모여있다가 다 몰살돼 버렸다 그냥. 예비군. 칸이나 미스티나 NVDY 테슬리. 사실 테슬라 하면 테슬리를 하면 안 돼. 근데 고민이야. 테슬라를 때려치고 테슬리만 할까? 되었다 되었어. 정규군을 운영하기에는. 그 정규군을 운영하려면 50만 대군이 있어야 돼. 뭐 10만 대군 가지고 뭐 할 게 없어. 50만 대군이 1차 목표야. 근데 골로 갈 때 다 같이 골로 가니까 정규군, 지금 정규군은 너무 힘들어. 게릴라 전쟁 해야지. 그거 봤죠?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하는 거. 그런 식으로 게릴라 전쟁을 해야지. 러시아가 왜 우크라이나를 못 잡아먹겠어요? 탱크 몰고 줄 서서 한 줄로 쫙 오다가는 그냥 전부 다 그냥 꼬치단다. 굽은 꼬치처럼 있잖아요. 긴 짝대기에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뭐야 고기 그 이런 거 있잖아. 그냥 줄줄이 줄사탕으로 다 골로 가는 거죠. 왜냐면은 드론 한 대만 보내면 끝나. 아, 드론 한 대가 아니고 한 개당 탱크 하나 작거든. 그러니까 오일 가격이 전쟁에도 많이 오르지가 않아. 왜냐하면 이제는 기계화 군단이 대량으로 움직이는 건 아주 무식한 짓이야. 위성에서 보면 다 보여. 그럼 드론을 보내서 그냥 수류탄 하나만 떨어뜨리면 끝나. 그러니까 이 무식한 정규군으로 그 정규전을 가다가는 상당히 피해를 본다 지금. 소총 부대는 많이 필요 없어. 그래서 월 배당으로 군량미라도 지금 벌고 있습니다. 지금 한 2,000불 정도 되는 것 같아. 얼마 안 되지만 게릴라 특공대. 그런데 이래가지고는 뭐 할 거야 이게 지금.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거지 지금 뭐 취미로 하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게릴라 특공대 707이나 북파 특파 북파 공작원이라 보면 돼요. 아파치 헬기를 타고 총알이 마구 쏟아지는 급락장에서 BITX, CONY, 코넬, 쏙살 사이사이를 마구 해적고 다니면서 며칠 사이 한 달째 군량미를 벌어온다. 사실 위험해. 잘못하면 아파치 헬기 통째로 다 날아갈 수 있죠. 그걸 각오해야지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50, 30, 20 이래서 게릴라는 소수 정예를 운영하는 거지. 가만히 손가락 빨고 있으면 안 되잖아. 월 배당은 월마다 줄 거잖아. 그럼 한 달 동안 기다리라고? 그죠? 그런데 기회가 생기면은 아파치 헬기 타고 가서 헬기 타고 가서 한 달치 군량미를 벌어오는 거지. 기술에 따라서. 뭐 이런 <laughs> 속된 말로 하면 단타야. 그냥 초단타 말고 그래도 그 buy the dip이잖아. 어느 정도 깊이를 파면 한 10% 정도 내려가면 분명히 올라와. 7%는. 그래가지고 뭐 얼마라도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야? 1000불 려면은 한 700불 버나? 아니 70불이지. 70불인가? 하여튼 한 5% 또는 10% 뭐라도 벌어오잖아. 뭐 하루에 100불이라도. <laughs> 하루에 100불이라도 벌어오잖아요. 괜찮지 않아? 하루 100불? 꾸준히 모으면 그럼 잘하면 한 달 렌트비 다 낼 수 있어. 그러니까 정규군은 테슬라만 쳐다보면서 골로 간다. 이게 바로 미국 주식 해방군의 편제 공개입니다. 편제. 이렇게 해서 정규군 알아서 하시고, 애비군 월배당, 그 다음에 게릴라 특공대는 용감한 사람. 그러니까 그 탕비실에 김태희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오전 마려워도 원래 그리 지나가는데 뭔지를 아는 이건 안 돼. 그냥 문을 발로 차고 들어가면서 실례합니다. 김태희가 누구시죠 하면서 전데 커피 한 잔 사줄 수 있게 하면서 기싸대기 맞고 알고 다음에 먹겠습니다. <laughs> 용기 있는 사람은 할 수 있는 거야. 그 돈을 자산을 분배를 잘 해야겠죠. 알아서 잘 하세요. 그 다음 비토. 그래서 이놈은 피를 타고 이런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보니까 얘가 지금 물론 가격이 높을 때도 좋은데 참하네 이게. 이렇게 해서 그림이 좋아. <laughs> 그림 뭐 우리 뭐 며칠 뭐 그거 없잖아요. 이동평균선 없잖아. 근데 내가 buy the dip 타면 분명히 올라가. Buy the dip 하면 분명히 올라가. 물론 이제 점점 내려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buy the dip 해서 팔았어. 또 하면 사. 또 팔았어. 또 샀어. 그러니까 이것마다 짭짤하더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변동성이 일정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영 골로 갈 것 같지 않잖아. 지금 우하향도 아니잖아. 그리고 배당도 주잖아. 상당히 좋은 걸 갖췄다. 근데 이걸 가지고 연구를 했는데 우리 이제 아까 얘기했죠. 이분 배당금에 있어서. 그러니까 컷오프데이고 나발이고 배당락이 전날까지 사면 된대. 여기 지금 딱 보니까 많은 분이 도와주셨거든요. 그런 것 같아. 여기 XW 내가 배당 낙일이잖아. 9월 3일. 그럼 9월 2일까지 사면 되는 거예요. 이거 다 무시해. 아, 새끼들 왜 이렇게 복잡하고 그래? 그래서 9월 3일 날 ex-dividend day니까 레코드하고 9월 10일죠. 어? 9월 10일죠. 그럼 9월 2일까지 사고 9월 3일 팔면 되잖아. 9월 3일 팔아서 여기 또 9월 5일까지 사면 되잖아. 이거 <laughs> YieldMax 있잖아요. 아, 그렇게 하든지.
굳이 뭐 이걸 뭐 일일이 신경 써서 막 그렇게 할 필요 없지만 BITO 이건 9월 2일까지 사면 돼. 그리고 우리 예비군들이 갖고 있는 예비군 전력으로 월 배당을 할라 치면은 얘들은 9월 5일까지 사면 돼. 9월 5일까지 사면 돼. 6월은 X 때문에 안 되지. 5일까지 사면 돼. 한 이틀 정도 있는데 뭐 알아서 하시고. 근데 BITO가 뭐 계속 올라가면 굳이 팔 필요는 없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 엔비디아여. 아마 다음 주에 엔비디아가 그 어닝 실적 발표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크게 변할 거고, 그리고 중동의 그 헤즈볼라와 또 이제 이스라엘이 한번 붙어버렸는데 어떻게 될 건지에 따라서 좀 내일 모레 이번 주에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BITO는 이 자체도 괜찮다. 내려가면 반드시 올라온다. <laughs> 제 경험이, 지금 한 달 해봤는데 그래. 근데 9월 1일까지 하면 된다. 그러면은 9월 10일 날 나온다 돈이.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뭐 이게 한국은 약간 이제 시차가 달라서 이렇게 쭉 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뭐 어차피 지금 Money comes when you smile. 돈을 벌기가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지만 내가 나름대로 전략 전술, 그죠? 정규군과 이게 그거지. 여기 있는 정규군을 활용하고 여기는 예비군을 활용하고 뭐 그런 거잖아요. 여기 이제 또 단타, 그러니까 특수부대를 활용하고, 그렇게 나름대로 내 자산을 분배해서 그때그때 따라서 이래도 먹고 저래도 먹고 뭐 이거 있잖아요. 왜냐면 비트코인 안 하잖아. 근데 비트코인 상승하면 비트코인 때문에 상승할 요인이 있는 요소들이 비트도 있고, 비토도 있고 뭐 많다. 테슬라가 결결거려도 괜찮다. 근데 테슬라는 앞으로 봐서는 올라갈 확률이 많다. 예, 근데 지금 쉽게 못 들어간다. 나도 그렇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요즘 제가 이제 녹음하는 시간이 일하는 시간하고 약간 바뀌면서 너무 이제 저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회수도 좀 저조하고 목소리가 일단 저조해. <laughs> 소리를 좀 질러줘야 되는데 보통 그 새벽 1시, 2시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또 좋아주시고 도와주시고 반응해 주시니까 사실 뭐 구독자는 제가 신경 안 쓰거든요. 그 사람 숫자가 중요하겠습니까? 여기에 여기 소중한 그런 또 저와 같이 인생을 나누는 분들 있잖아요. 특히 핑크 글로리 놈들 상당히 이거 보면 읽어보면은 공감이 많이 가. 나름대로 지원군, 정규군 이러면서 특공대 자기의 계획이 뚜렷해. 왕조현 조 있죠. 왕조현 군. 나는 김태희 군인데. 저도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고 점점 더 이제 발전해 나가는 거죠, 서로. 그리고 한거님 언제나 또 같이 또 도와주시고 각자 또 이렇게 경험을 얘기해 주시니까 뭐 해방일지 채널은 이제 제가 하지만, 녹음을 하지만 우리 다 같이 만들어가는 채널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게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보람을 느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최선을 다해서 웃음을 드리려고. 결국은 내가 돈을 벌면 웃게 돼 있어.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웃어야 돼. 여러분 웃읍시다. 해방 끝. <laughs>